포인트 안무 혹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laughs> 소은입니다. 어, 이번 포인트 안무는 제목처럼 자동차가 생각나게 하는 안무인데요. 어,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시동을 부릉부릉 처음에 걸어준 다음 리듬을 타면서 핸들을 크게 한번 돌려줍니다.
아, 이게 핸들이었군요.
네, 핸들을 돌려주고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다시 한번 핸들을 크게 돌려주면 완성입니다.
어, 어, 이게 제가 설명만 들어서 잘 모르겠으니까 혹시 일어나서 소은 씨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너무 영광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음악이 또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조금 앞으로 나가서 우리 기자님들에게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악 주세요!
두려움도 다 놓는 걸.
오!
이제 나옵니다.
나옵니다! 핸들 돌리고! 브레이크!
한 번 더!
브룸 브룸 돌리고!
아, 아, 아. Looking out the window, waiting on you.
후! 아, 이게 저는 그냥 돌리는 줄 알았는데 핸들이었군요. 아, 소은 씨가 너무 잘 알려주셔서 뚝딱이인 저도 따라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